자, 그래서 다 풀어보셨습니까? 일 번. 아, 답이 뭘까? 이거 서원이가 맞춰볼래? 일 번이 아니라 이 번이지? 앞에 거, 뒤에 거. 발행하는 것을 해석 한번 해볼래? My dream is to publish my own book. 오케이, 나의 꿈은 모르는, 모르는 표현 있으면 물어봐. Own? Publish. 출판하다, 발행하다. 아니, 근데 옆에 해석 보면은 얼추 알 것 같기도 한데. Own은 자신의 라는 뜻의 명사 혹은 형용사 아니면은 소유하다라는 뜻의 동사야. My own book은 내 자신의 책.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해볼래? 내 꿈은? 음, 내 자신의 책을 발행하는 것이다. 자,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였네. 그렇다는구만. 자, 삼 번. 강유리가 맞춰보면은 뒤에 거야. 그 해석 한번 해볼래? 어, 그는 쌀을 재배하는 것을 시작했다. 오케이. 자, 사 번. 서원이가 맞춰볼래? 아, 앞에 거야. 그래서 해석이? 어, 모르는 표현? Necessary라는 표현입니다. Necessary. 필수적인, 필요한 이라는 뜻의 형용사야. 아, 그래서 해석 한번 다시 한번 해볼래? 골? 축구할 때 그 골이긴 하지만은 야, 이거 그보다, 그거보다 좀 더 많이 쓰는 말이 하나 있지 않니? 목표. 자, 이전에 이런 얘기 했었지. 해석을 할 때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주어스러운 거를 먼저 다 해석한 다음에 끝으로 거슬러 가라고. 자, 주어스러운 거를 먼저 해석을 끝내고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주어일까? to부터 어디까지가 주어? 맞아, 골까지가 주어야. 그러면 to set a goal은 해석을 다 한 다음에 끝으로 가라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생각하지 말고. 필수부터 해석하는 게 아니라니까. To set a goal을 해석을 끝낸 다음에 이제 필수적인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목표를 세우는 것은 오케이. 목표를 세우는 것이 필수적이다. 응, 그런 뜻이야. 오 번. 어, 뒤에 거야. 자, 해석도 한번 해볼래? 음, 나는 먹, 말에게 먹이를 주는 것을 필요로 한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I, 나부터 먼저 해석을 했지. 이제 문장 끝으로 간 거야. The horse, 말에게 feed, 먹이를 주, to는 것을 need, 필요로 한다. 어, 이렇게 됐어. 자, 육 번. 요거 또 서원이가 해석 한번 해볼래? 뭐 답이야 뭐 해석하다 보면 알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의 취미는 음, 스탬프들을 우표야. 우표를 수집하는 것이다. 어, 맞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to부정사 형용사적인 용법도 한번 볼까, 이거? 음, 첫 번째 문제가 아니라 이 두 번째 문제지. 어, 두 번째 문제 강일이가 답 한번 맞춰볼래? 앞에 거일까, 뒤에 거일까? 응? 맞아, 앞에 거야. 그래서 I have some food to share. To share를 some이나 food 앞에 붙이거나 아니면 some하고 food 중간에 끼우거나 이거는 불가능하다는 거야. 영어는 잡스러운 말이 있으면은 아니 두 단어 이상의 뭔가 수식하는 말이 있으면 일단 뒤로 밀어버리는 경향이 있어. 한 단어짜리는 한정사 취급해가지고 앞에다가 놔줘도 되긴 하는데 지금 to부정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두 단어밖에 두 단어 이상이 될 수밖에 없잖아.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원형이니까. 그래서 아까 요 얘기했지. 수식하는 명사 뒤에 붙이게 된다고 기본적으로는. 자, 삼 번 서원이가 맞춰볼래? 그는 입을 옷이 없다. To wear clothes. 이거 옷을 입기가 돼버려. 옷을 입기를 갖고 있지 않다. to부정사는 수식하는 말에 뒤에 붙인다니까? 지금 clothes를 수식하는 말이야. 입을 옷이라잖아. 옷을 수식하는 말이 입을이야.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어, 그래서 to wear는 clothes 뒤에 붙여야 돼. 하여간 두 단어 이상이면은 뒤에 붙이게 돼 있어. 앞에 붙이면은 지금 옷 입는 것 이런 의미로 너무 헷갈리게 돼서 그래. 다음 거 강일이가 오 번 맞춰볼래? 응, 앞에 거야. Somebody to visit. To 부정사는 하여간 뒤에 붙인다고 했지. 자, 육 번은 서원이가 맞춰보면 이거는 이야기할 누군가라고 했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to 부정사는 뒤에 붙여. 수식하는 말에 뒤에 붙여. 이야기할 누군가래. 이야기할이 누군가를 수식하는 말일까? 누군가가 이야기하는 말을 수식하는 말일까? 자, 그래서 한글 구조를 봐봐. 이야기할 누군가라잖아. 누군가가 이야기할을 수식하는 말일까? 이야기할이 누군가를 수식하는 말일까? 아니면 그냥 한 덩어리일까?
자, 한글 구조 파악하는 게 핵심이라니까. 이래서 우리가 평소에 한글 공부를 좀 해야 돼요. 이야기할 누군가. 결국 이 말 만들어내라는 얘기잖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걸까? 아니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걸까? 위에 거일까? 아래 거일까? 위에 거야. 이야기하리란 말은 그냥 덤으로 붙어있는 말이야. 그냥 나는 누군가가 필요하다 라고 하면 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만 하잖아. 나는 이야기할 누군가가 필요하다. 말이 조금 늘어난 거지. 근데 나는 이야기할 필요하다. 이거는 말이 좀 이상하잖아. 누군가가 수식을 받는 말이야. 자, 그래서 답이 앞에 걸까 뒤에 걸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to부정사는 뒤에서 수식하게 돼 있어. 지금 someone to talk to 뭐 아니면 거기서 to에 낚이고 있는 거야 지금. to가 두 번 나와가지고. 어, 앞에 거야. 자, 왜냐 하면은 잘 봐야 돼. To talk, to talk가 someone을 수식하는 말이야. to는 왜 있는 걸까? 그 뒤에 to는. 또 to부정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이해를 보자. 자, 이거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I talked to someone. 틀린 말이야. 뭐가 틀렸는지 알겠니? 나는 누군가를 이야기했다? talk는 자동사거든? 자동사는 목적어 바로 못 달고 다녀. 목적어 쓰려면 전치사스러운 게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영작 한번 해볼래? 나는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어, 서원이가 영작 한번 해볼래? 나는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이거 위에 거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talk란 동사는 쓰자. 나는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I talked. 그치, about someone. about 시키었잖아. 자, 나는 누군가에게 이야기했다. 그치. 여기 to가 있었던 거야. 자, 이야기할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했지. Someone to talk가 아니라 someone to talk to라고. 왜? 이거 뒤에 to는 전치사였거든. 이 to랑 이 to는 같은 to야. I talked to someone. 나는 누군가에게 이야기했다. 이야기할 누군가. 아, 어, 이거 좀 지워도 되니?
실제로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하고 형용사적인 용법에서 가장 주의할 부분이 이거거든. 우선은 명사적인 용법은 좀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왜냐하면 지금 명사적인 용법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 it is 어쩌고 to 어쩌고 저쩌고 부분 얘기가 안 나왔어 지금. 사실은 앞에서 지나간 것 같은데 아니면 다른 책에 나와 있거나. 자, 지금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의 주의사항만 얘기를 하자. 되게 예전에 형용사 얘기하면서 뭐 한정적인 용법, 서술적인 용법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을 텐데 아마 잊어버렸을 때가 됐다고 생각해. 자, 그러니 설명은 간단하게 적어놓으면은 형용사를 명사에 직접 붙이는 걸 한정적인 용법이라 그래. 자, 두 번째는 서술적인 용법인데, 근데 서술적인 용법 얘기는 이건 나중에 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 따로 얘기할 거리도 없어. 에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버릴까? 아니, 우선 차근차근히 하나씩 하나씩. 이 두 가지를 주의하면 되고, 거의는 좀 너무 심했고 잘 앉음이라고 할게. 나중에 이 얘기가 참 자주 나오게 될 거야. 서술적 용법일 때 뭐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to부정사가 기본이다. 뭐 사역동사, 지각동사는 예외 조항, 조항이다. 뭐 그 얘기. 근데 지금은 나올 얘기는 아니니까 일단 좀 빼놓고 우선은 위에 얘기나 좀 하고서는 오늘 마무리 좀 해보자. 예를 좀 들어보면은 자, 이 문장. 강의를 맞춰볼래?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I need a chair to sit. 나는 앉을 의자가 필요하다. 틀려. <laughs> 이거 틀립니다. 뭐가 틀렸을까? 왜 틀렸을까? 혹시 서원이가 한번 맞춰볼 수 있겠니 이거? I need a chair to sit이 뭐가 틀렸을지? 그러면 다른 영작 한번 해볼래? 나는 의자 위에 앉는다. I 의자 위에 앉는다. 의자에 앉는다. 뭐 어쨌거나 의자 위에 앉건 의자에 앉건 같은 말이야. 응? 오케이. On a chair야. 맞아. 서원이가 한번 맞춰볼래? 위에 게 어떻게 왜 틀렸는지? 나는 앉을 의자가 필요하다고 했어. 자, 근데 분명히 아래 거 맞는 말이거든 이거? 어, 좀 전에 서원이가 영작한 이거 맞는 문장이거든? 뭐가 문제인지 알겠니? 그치, 전치사가 사라졌어.
어, 그래서 강일이가 한번 맞춰볼래? 어떻게 고쳐야 될지? 아, I need a chair to sit이 아니라 I need a chair to sit on이 필요해. 의자 위에 앉아야 되거든. 의자를 앉히는 게 아니야. 의자를 앉는 게 아니야. 애초에 sit이란 말은 뭘 앉히다란 말도 아니야. 지가 앉는다는 의미밖에 없어가지고 목적어를 못 달고 다녀. 자, 다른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보자. 자, 여기 들어갈 말. 이번엔 서원이가 한번 맞춰볼래? 들어갈 말이 뭘까? 나는 쓸 펜이 없다. 빈칸은 안 돼. 뭔가 넣어야 돼. 자, 또 영작을 한번 해봐. 나는 펜으로 쓴다. I write 펜으로? 펜을 갖고 with를 써야 돼. with. 그래서 여기 빠진 말이 뭐냐고요? with야. 펜으로 쓰거든. 자, with. 이게 도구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전치사야. 그래서 I, ha, I don't have a pen to write with. 아, with가 없으면 틀립니다. 학교 시험에 꽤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야. 아마 너희들 지금 이 학년 올라가서 뭐 처음 보는 시험이라든지 뭐 일 학년 때 중간중간에 보는 이제 어, 수행평가라든지 어, 그런 데 나올 가능성이 꽤 높은 문제기도 해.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넘어가는 도중에 좀 많이 나오더라고 이게. 아, 그렇답니다. 이럴 수도 있다는 거. 꼭 전치사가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닌데 전치사가 들어갈 수도 있어. 그래서 아까 저 문제가 I, 나는 이야기할 누군가가 someone to talk가 아니라 someone to talk to였던 거야. to가 두 번 들어갔다고 어 이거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달라는 거. 자, 어쨌거나 실제 문제는 뭐 이 정도쯤 풀어보고 구십삼 페이지까지 숙제를 줄게. 구십삼 페이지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